안녕하십니까, 김준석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믿기지 않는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중국 축구가 또 한 번 세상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들의 또 다른 아지만 재능 수비수 장위제 선수가 Manchester City에 공식 입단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세기의 계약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적어도 그들의 일부 언론이 우리가 그렇게 믿기를 바랬던 소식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또 한 번 중국이 연출한 한 편의 정교한 미디어 드라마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과거 축구 신동 왕이동 선수 사건에 이어 이제는 장위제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더 씁쓸하고 더 비극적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헛소문을 만들어낸 게 아닙니다. 한 선수의 비극적인 부상 이야기를 성공 신화라는 한 편의 코미디로 둔갑시켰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오보가 아니라 진실을 의도적으로 왜곡한 아주 질 나쁜 연극입니다. 그렇다면 이 황당한 연극은 대체 어떻게 기획된 것일까요? 그들이 짜놓은 각본을 한번 정밀하게 들여다보시죠. 팔월 일일 중국의 소후닷컴은 아주 확신에 찬 어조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천 년대생 선수 장위제가 Manchester City에 공식 입단했다. 구단 측은 그가 팀 훈련에 참여할 것이라고 공식 발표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핵심 단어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공식 입단했다. 그리고 팀 훈련에 참여할 것이다. 정말 강력하고 단호한 표현들이죠. 마치 전 세계가 공인한 재능이 위대한 도약을 이뤄낸 것처럼 그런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는 아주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중국 언론이 이처럼 축제 분위기에 젖어 있는 동안 정작 맨체스터는 그야말로 쥐죽은 듯한 침묵에 잠겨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로부터 그 어떤 공식 발표도 단 한 줄의 에스엔에스 게시글도 그 무엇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거대하게 부풀려진 환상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균열의 시작점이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소동은 양심 있는 언론이 스스로 지적했듯 대중을 현혹하기 위한 전형적인 낚시성 기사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소동의 진짜 모습, 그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진실은 결코 성공 신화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한 젊은 선수의 안타까운 비극에 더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장위제 선수는 중국 내에서도 큰 기대를 한 몸에 받던 유망한 수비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얼마 전 경기에서 끔찍한 부상을 당해 결국 시즌 전체를 뛸 수 없다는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의 소속팀인 선전 신펑청은 정말이지 인간적이고 또 프로페셔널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 구단은 Manchester City를 소유한 시티 풋볼 그룹의 일원인데요. 바로 이 특별한 관계를 활용해 장위제 선수를 맨체스터로 보낸 것이었습니다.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이적, 훈련 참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시설과 최첨단 재활 시스템을 통해 선수가 단 하루라도 빨리 부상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칭찬받아 마땅한 아름다운 이야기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 아름다운 이야기가 그들의 손을 거치며 어떻게 추악하게 왜곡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선수가 치료를 위해 찾아가는 병원을 실력을 인정받아 입단하는 아카데미로 둔갑시켰습니다. 재활이 시급한 환자를 팀에 새로 합류하여 미래를 책임질 신입생으로 둔갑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행태를 정확히 이렇게 규정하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명성기생입니다. 스스로의 힘으로는 빛을 낼 수 없으니, 스스로는 영광을 만들어낼 능력이 없으니 Manchester City라는 거대한 이름이 뿜어내는 후광에 잠시 기대보려는 것입니다. 그들은 시티 풋볼 그룹이라는 비즈니스 관계를 교묘하게 이용해서 마치 장위제 선수가 실력으로 맨시티의 부름을 받은 것처럼 의도적인 착각을 만들어냈습니다. 팬들의 머릿속에 우리 선수가 맨시티에 갈 실력이 된다는 거짓된 자부심을 심어주려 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축구가 얼마나 초라한지에 대한 슬픈 현실을 가리기 위해 세계 최고 구단의 이름을 방패막이로 삼으려는 정말이지 눈물겨운 발버둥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 만약 이번이 처음 벌어진 일이었다면 우리는 그저 한 번의 실수려니 어쩌다 나온 해프닝이려니 하고 너그럽게 넘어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천만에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서 가장 소름 돋고 가장 경악스러운 사실은 바로 이 똑같은 패턴이 마치 공식처럼 시스템적으로 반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이미 중국 축구의 가장 깊은 곳까지 썩어 들어간 고칠 수 없는 고질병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과거의 사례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맨체스터 시티로 이적한다는 소문만 무성했던 그 축구 신동 왕이동 선수를 기억하십니까? 온갖 언론의 폭풍 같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다가 결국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조용히 사라져버렸죠. 왕이동에서부터 지금의 장위제까지 그들이 사용하는 공식은 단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먼저 자국의 그럴싸한 유망주를 한 명 고릅니다. 그리고 그 이름 뒤에 Manchester City 같은 유럽 최고의 클럽 이름을 떡하니 갖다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이 엄청난 대형 뉴스인 것처럼 한껏 부풀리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왜 이 지겹고 유치한 연극은 끝도 없이 끝도 없이 반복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거짓 뉴스가 대중들의 아주 절박한 수요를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면 실패와 좌절, 부끄러움뿐인 자국 축구 소식 속에서 단 한 줄이라도 좋은 소식을 듣고 싶고 헛된 자부심이라도 느끼고 싶다는 그 목마름 말입니다.
결국 이런 가짜 성공 신화는 그들에게 잠시나마 현실의 고통을 잊게 해주는 달콤한 정신적 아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 언론은 진실을 보도해야 할 자신들의 신성한 의무를 쓰레기통에 내팽개치고 기꺼이 그 아편 장사꾼을 자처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돈벌이를 위해, 클릭수를 위해 대중에게 환상을 팔아넘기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독자를 속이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그들은 헛된 기대를 불어넣음으로써 중국 축구계 전체를 서서히 병들게 하는 치명적인 독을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무대 시끄러운 소동이 끝난 뒤에 이 연극의 진짜 피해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상처를 입는 것은 과연 누구일까요? 정답은 그들 모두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 겹으로 이루어진 아주 슬픈 비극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비극의 주인공은 바로 선수 자신인 장위제입니다. 한창 미래를 향해 달려나가야 할 젊은 선수가 축구 선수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심각한 부상을 당했습니다. 이럴 때 그에게 필요한 것은 따뜻한 위로와 재활을 향한 진심 어린 격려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어른들이 만들어낸 이 우스꽝스러운 연극의 가장 중요한 소품으로 꼭두각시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아픔은 그들의 거짓된 자존심을 채우기 위한 재료로 소비되었을 뿐입니다. 두 번째 비극의 주인공은 바로 팬들입니다. 그들의 순수한 믿음은 속절없이 그리고 반복적으로 배신당합니다. 언론이 던져주는 헛된 희망에 부풀었다가 이내 쓰디쓴 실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 끔찍한 롤러코스터에 강제로 태워진 셈입니다. 희망과 배신이 반복되는 이 악순환 속에서 그들은 대체 앞으로 무엇을 믿고 또 어떻게 자국 축구를 응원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비극은 바로 중국 축구계 전체의 비극입니다. 이 모든 해프닝은 그들이 가진 깊은 열등감을 차마 감추지 못하고 밖으로 드러낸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강한 축구는 스스로 영웅을 만들어냅니다. 남의 명성을 빌려와서 얄팍하게 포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Manchester City라는 이름을 빌려와야만 한다는 사실은 그들 스스로가 지금 당장은 내세울 만한 자랑거리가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세상에 공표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부끄러운 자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 내내 우리의 머릿속을 맴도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실패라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실패는 그라운드 위에서 나오는 어이없는 패스 실수나 허무하게 내주는 한 골을 의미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진정한 실패, 이 모든 문제의 가장 깊숙한 본질은 바로 이 문화의 위기 그 자체입니다. 지금 이 순간 중국 축구의 가장 무서운 적은 경기장 맞은편에 서 있는 상대팀이 아닙니다. 바로 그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명성에 대한 중독이라는 괴물, 그리고 시스템이 되어버린 환상이라는 거대한 감옥입니다.
결국 그들은 구십 분간의 경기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훨씬 더 근본적인 싸움에서 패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진실과의 싸움에서 말입니다. 결국 장위제 선수의 이야기는 Manchester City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방향을 잃어버린 한 축구계의 슬픈 자화상이며 자신들의 초라한 현실을 용감하게 마주하기보다는 남의 명성을 빌려와 화려하게 포장된 가상세계 속에서 살아가길 택한 그런 축구의 증상일 뿐입니다. 명예를 찾아 떠났던 그들의 여정은 결국 거짓이라는 막다른 골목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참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만드는 이야기, 그렇지 않습니까? 이러한 명성 기생 현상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비단 그들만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현대 미디어 전체의 질병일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 김준석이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읽어보겠습니다. 만약 타협 없는 깊이 있는 분석을 사랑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희의 어떤 영상도 놓치지 않게 될 겁니다. 저는 김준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분석에서 다시 뵙겠습니다.